그의 중후한 목소리에 빠져든다. 송명규가 부릅니다. 홀로 아리랑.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소 어느덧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노래도 못 부르고 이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그래서 이 좋은 기회 만들어 주심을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아주 그냥 속이 확 뚫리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런 게 한 번 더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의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